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이에요. 어, 이 날짜를 보니까 문득 떠오르는 게 어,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날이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던 그 날이에요. 어, 그런 풍찬노숙을 견디면서 독립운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후손들이 편안하게, 어, 각자의 자기 일에 이렇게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배경이 아닐까요? 어, 그러니까 우리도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저랑 같이 공부해요. 제가 준비한 건 오늘 문장입니다. 지락은 막여 독서. 지락은 막여 독서. 독, 이제 이 독서, 이 문장 다음에 또 이제 연결이 돼요. 두 문장인데 먼저 이거 먼저 할게요. 그러면 지극히 즐거움은 독서만 한 것이 없다. 이건 항상 숙어처럼 쓰이는 것이 뭐뭐만한 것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가장 즐거운, 아주 가장 큰 즐거움은 독서다. 이런 얘기죠. 제가 이걸 왜 준비했냐면 요즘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이 학생 뭐 초중고 말할 것 없이 아, 독서를 안 하다 보니, 아니면 이게 한자 실력이 좀 있다면 문해력이 발달할 텐데 문해력이 전혀 막 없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아, 이 정도의 단어는 알겠지. 그러니까 어휘력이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도 많이 안 읽고 요즘 이제 휴대폰으로 뭐 이것저것 그 서치하다 보니까 시간은 다 가고 학원 다니고 뭐 이러다 보니까 독서를 많이 못 하는 듯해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할 수도 있는데 이제 독서에 대한 시간을 투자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직접 제가 이제 그 이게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보고 이제 느낀 건데, 직접 본 거고 제가 느낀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문장 속에서 이제 책 내용의 역사에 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음, 고려시대 때는 불교가 들어와서 이제 뭐 사찰을 많이 짓고 뭐 이런 게 이제 그런 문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찰, 아니 설마 알겠지 하면서도 이제 물어보는 거죠. 사찰이 뭐니? 그랬더니 그러면 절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감시하는 거예요. 이러는 거야. 아주 자연스럽게. 그래서 내가 그럼 이 문장이 맞냐고, 문맥이 안 맞지 않냐고 이제 그렇게 얘기한 적도 있고, 또 한 번은 이제 임진왜란과 관련돼 있는 건 이제 그런 게 나와서 의병이 뭐냐고 했더니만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친 병사를 고치는 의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건 제가 직접 본 거예요. 그 사, 그 현장에 제가 있었던 거예요. 또 다른 하나 예를 들면 소작농, 뭐 소작쟁 이렇게 나와서 소작농이 뭐냐 그랬더니 농사를 지을 때 소를 이용해서 경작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혀 엉뚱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거 말고도 이제 뉴스에서 가끔 가다가 이제 아침을 이제 조식, 점심을 중식, 그다음에 저녁을 우리가 석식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거기에 이제 메뉴 이렇게 나올 때 보면 이제 중식 그 부분에서 이거를 착각을 하고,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중식이란 건 점심밥을 이제 말하는 건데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중국 요리, 그러니까는 어, 이렇게 뭐 짜장면이라든지 뭐 이런 거 파는 그 중화반점 같은 그런 걸 연상을 하는 거예요. 어, 중식 말고 한식은 없나요? 뭐 이렇게 물어 되묻는다고 하잖아요. 너무 아이들이, 학생들이 이렇게 문해력이 너무 발달하지 않다 보니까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우리나라 말도 해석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수학 문제, 이게 스토리텔링 있는 거, 막 문제는 뭐 원하는 문제의 답은 하나인데 문제가 길어요. 그러면은 다 읽지도 못하고 연필 딱 놓고 나 못하, 못하겠다고, 못 풀겠다고 딱 이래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문제를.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첫 번째 문장을 준비한 거는 독서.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다. 그러니까 가을뿐만이 아니라 사계절을 이제 독서를 많이 해야 우리가 지식도 늘고 이게 어휘력도 발달되고 이러는데 너무 책을 안 읽는다 이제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직접 겪다 보니 아이들이 이렇게 그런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보다 보니까 음, 아, 이렇게 나쁘게 표현하면 한심하다는 느낌이 들 때도 있고, 어떻게 이렇게 쉬운 단어도 모를까? 어떻게 고등학생이 이런 말을 모를까? 중학생이 이렇게 모를까? 이게 너무 놀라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옛날에 그 이거는 명심보감에서 나온 문장이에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가장 즐거운 거, 가장 큰 즐거움은 독서에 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책에, 책 속에 진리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듯이 책을 많이 읽어야 이렇게 뭐 이게 말을 할 때도 문맥에 이렇게 맞지 않는 그런 어휘를 선택한다든가 아니면 그 책 속에 있는 단어들을 금방 캐치해낼 수 있으려면은 독서, 아니면은 또 하나 방법은 한자를 많이 알면 우리가 동음이의어를 금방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그런 뜻에서 제가 이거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은 이제 지요. 지요는 여기 똑같아요, 문장이. 막여 교자.
이제 해석하는 순서가 위에랑 밑에랑 똑같죠. 이런 거는. 그렇다면 이거는 지극히 여기에서 중요한 것, 중요한 것은 자식을 교육시키는 것만한 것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식 교육이 최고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럼 이제 이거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한, 이제 이렇게 두 문장으로 돼 있는데 이것이 둘 다 명심보감에서 나온 거예요. 출전이 명심보감이에요. 그렇다면 때가 제가 이걸 또 이제 준비한 거는 뭐냐면은, 음, 우리 학생들에게 딱 봤을 때 뿐만이 아니라 티비 뉴스에서도 보면은 아이들이 올곧게 잘 자라주면 좋은데 이게 엇나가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구 아이를 갖다 뭐 폭행을 한다든지 또 아니면 왕따를 시킨다든지 뭐 이러면은 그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했을 때 내가 누군가를 왕따를 시켰는데 내가 왕따를 당한다고 생각하면은 얼마나 그게 비참하고 속상하고 이러겠어요. 그죠? 이렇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도 좀 그런, 어, 좋지 않은 행동은 안 보였을 텐데, 그렇다면 제가 봤을 땐 이거는 가정교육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식을 가르친다는 거는 학문적인 어떤 지식면도 있지만 가정교육 그런 거 이외에 교육적인 거 말고 정말, 어, 인성을 가르치는 거죠. 한마디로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걸 잘 가르치면 아이가 엇나갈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교육을 시킬 때 내가 지식을 쌓는 그런 교육도 있지만 그 아이의 품성, 이 성품을 잘 올곧은 곳으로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키우는 것도 하나의 가정교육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냥 무조건 공부 공부 공부, 전교에서 일 등 하면 뭐, 뭐 해준다, 전교에서 뭐 이런다든가 성적이 가장 중요한 걸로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면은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공부하다가 이제 지쳐 떨어지면 반항을 또 하게 되죠. 왜 공부를 계속 나한테 공부 공부하냐, 나도 숨 좀 쉬자 막 이래가면서 이제 또 이렇게 쉽게 말하면 이제 새길로 나가서 어 좀 사춘기를 아주 호되게 앓는다든가 뭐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거는 일단 어 여기 교자라는 거는 자식을 가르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자라는 거는 중요로울 요자, 그죠? 요긴할 요자. 그래서 어, 학습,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인성, 가정교육. 이제 어느 집에 딱 방문을 하면 이제 엄마가 과일을 이렇게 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참외를 깎으면 양 사이드는 조금 단맛이 덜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참외 드세요 하고 이제 저한테 내놔요. 그러면 아이가 음 보통 이제 다른 어떤 예의 바른 아이 같으면은 가운데 콕 찍어서 선생님 먼저 드세요 뭐 이러는데, 그렇지 않은 열 명에 한 여덟 명은 어떻게 하냐면 가운데 포크로 퍽 찍어서 자기가 어우적어우적 먹어요.
대개 보면 아이의 이런 인성을 딱 보면은 부모님하고 좀 약간 비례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가정교육을 잘 시킨 친구들 보면은 그 부모님이 이게 제가 이렇게 같이 뭐 면담, 상담 이런 거 안 해봐도 부모님이 어떤 분일 것이다 이게 짐작이 가요. 또 아이가 예를 들어 버릇없고 막 이러면은 부모님이 어떤 분이실 거다 이게 짐작이 근데 거의 맞아요. 이런 거 보면은 뭐 반대로 엄마는 굉장히 부모님은 굉장히 정말 존경스러울 만큼 인격이 갖췄는데 아이가 좀 거기에 못 따라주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아이는 성품이 되게 바른데 부모님이 좀 아닌데도 있긴 있어요. 그거는 열에 한 명 정도 있을까 말까 하는데 대개는 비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연애 폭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면 올곧게 자라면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공부 공부 이쪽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밑거름, 우리의 어떤 이게 인간성, 그죠? 사람은 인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어, 공부는 조금 뭐 전교 등수가 조금 밀린다 하더라도 이거는 장기적으로 본다면 인성이 훨씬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이 독서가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가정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제가 피부로 느꼈기 때문에 준비를 이 두 문장을 했답니다. 자, 그러면 명심보감에서 나온 이 두 문장을 여기서 마치고 하루 쉬시고 또 월요일 날 새로운 자원풀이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